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라나의 비밀 다락방 주간 추천 게임 및 뉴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제 날씨가 제법 쌀쌀해져서 환절기 감기에 유의해야 할 시기가 왔는데요. 제법 쌀쌀해진 날씨와는 달리 이번 주는 스팀 넥스트 페스트 개최 때문에 많은 게임을 해보느라 상당히 바쁜 한 주였습니다. 그럼 이번 주도 뉴스부터 빠르게 보고 주간 추천 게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 주차에는 과연 어떤 뉴스들이 있었는지 보러 가보실까요? 슝! 이번 주 뉴스는 이달 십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진행 중인 스팀 넥스트 페스트 특집으로 꾸려봤는데요. 이천여 개가 넘는 게임이 출품된 만큼 전부 다 담을 수는 없기에 많은 이들에게 선택받은 게임이나 국내 개발사의 게임, 그리고 다락방지기 취향 저격 게임 위주로 최대한 선별해 보았습니다. 선별한 게임 외에도 많은 게임들을 체험해 볼 수 있으니 장르나 언어, 그리고 테마를 자신의 취향에 맞게 선택해서 시간이 되시고 추후 출시될 게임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기간 내에 꼭 한번 들어가셔서 게임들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가장 먼저 선정해본 게임은 데드셀 개발사에서 만든 액션 로그라이트 게임 윈드블론입니다. 전작인 데드셀이 투디 픽셀 그래픽이었다면 이번은 밝은 카툰풍의 쓰리디 그래픽으로 만들어졌는데요. 데드셀도 게임의 전반적인 속도감은 느리지 않았지만 이번 작은 캐릭터 뒤에 부스터 같은 것을 달고 있어 정말 미친듯한 이동 속도를 보여줍니다. 이에 더해 전반적인 전투 속도도 굉장히 빠른 편이며 공격 연출 및 타격감도 괜찮은 편인데요. 단지 캐릭터가 손에 든 무기에 비해 좀 작은 편이라 이펙트 같은 연출에 좀 묻히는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했습니다. 게임 속 플레이 가능한 캐릭터는 총 세 명으로 멀티플레이도 지원하는데요. 본 작품은 개발사의 이름에 더해 이달 이십오일 앞서 해보기로 출시 예정이라 곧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택한 게 아닌가 여겨집니다. 다음으로 선정한 게임은 이름부터 특이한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개미입니다. 실사 그래픽으로 구현된 개미를 조작하여 군락을 이끄는 전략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제목에서 알 수 있듯 이천 년도에 출시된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소설 개미를 원작으로 한 알티에스 게임을 리메이크한 작품으로 실제 곤충 다큐멘터리를 보는 듯한 그래픽과 명료하고 간단한 시스템으로 유아이와 조작의 편의성을 극대화했다고 합니다. 또한 군집 단위의 전투와 각 곤충 생태에서 모티브를 얻은 역할군 분류가 인상 깊었는데요. 단 그래픽이 너무 실사 같다 보니 곤충에 혐오감이 있으신 분들은 좀 힘들 수 있는데요. 본 작품은 다음 달 칠일 출시 예정이며 전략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꼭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 선정해본 게임은 국내 인디 개발사의 작품 크로노소드입니다. 국내 많은 이들에게 투디 다크 소울이라는 별칭으로 불렸던 작품으로 고딕 다크 판타지 특유의 담담하고 어두운 분위기가 인상 깊은 작품인데요. 게임의 기본은 하드코어 소울라이크로 cut view 쓰리디 액션과 피격 시 부서지는 여러 주변 물체들의 변화하는 환경이 특징이며 스토리 또한 과거 시점에서 어떤 선택을 했느냐에 따라 미래 시점의 이야기가 달라지는 진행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본 작품은 연내 출시 예정만 되어 있을 뿐 아직 정확한 출시일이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네 번째로 가지고 온 작품도 위와 비슷한 분위기의 소울라이크 게임 만드라고라입니다. 이 점 오 디 그래픽의 메트로베니아 게임으로 다크 판타지풍의 소울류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찜해둘 만한 작품인데요. 게임 내 캐릭터들의 애니메이션도 부드러운 편이고 스킬 트리 같은 것도 있어 다양한 빌드로 캐릭터를 육성 가능해 보였습니다. 이번 배포된 빌드 버전의 경우 이곳저곳 진입하지 못하게 막아둔 곳이 많긴 했지만 충분히 게임 스타일을 맛볼 수 있을 정도의 분량은 되었으며 난이도도 데모 버전이라서 그런지 그리 높지는 않았는데요. 아쉽게도 본 작품의 경우도 정확한 출시일이 아직 미정인 상태라 플레이를 하려면 아직 조금 시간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 다섯 번째 게임은 국내에서 크립트 오브 더 네크로댄서로 유명한 개발사의 작품 리프트 오브 더 네크로댄서입니다. 해당 작품은 전작의 스핀오프 작품으로 균열에서 튀어나와 세 레인에 나눠 내려오는 다채로운 몬스터들의 기믹을 파괴하는 건만형 리듬 게임인데요. 핵심 콘텐츠 외에도 리듬 세상과 유사한 미니게임과 삼십 종 이상의 스테이지 트랙, 네 개의 난이도 등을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본 작품은 연내 출시 예정이며 정확한 출시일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여섯 번째 게임은 중세 판타지 배경의 디펜스 게임 스켈 던전입니다. 히어로즈 머스트 다이라는 부제에서 알 수 있듯 플레이어는 던전에서 깨어난 작은 해골이 되어 용사들의 습격으로부터 봉인되어 있는 마왕을 지켜야 하는데요. 각종 함정들을 설치해서 강력한 던전을 만들고 용사들이 침입하면 해골을 조작해 직접 전투에 참여하는 등 전략적인 선택이 요구되는 작품입니다. 어찌 보면 오크 머스트 다이의 투디판이라고 생각하면 될 듯한데요. 본 작품은 이달 이십이일 출시 예정이기 때문에 곧 만나보실 수 있을 듯 합니다. 마지막은 국내 개발사인 크래프톤 산하 플라이웨이 게임즈에서 개발하고 있는 두 작품을 묶어서 가지고 와 봤는데요. 두 작품 모두 아직 정확한 출시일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괜찮은 퀄리티와 게임성을 보여주고 있어 선택해봤습니다. 먼저 커맨드 퀘스트는 실시간 전략과 로그라이크를 결합한 덱 빌딩 전략 게임으로 단순히 카드가 나타나 상대 카드를 처리하는 것이 아닌 실제 유닛이 소환되어 전장으로 향하는 연출이 특징이며 다양한 종족과 유닛을 어떻게 구성하고 배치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는 전투의 깊이가 있는 게임입니다.
이어 또 다른 출품작인 커즈베인은 요즘 인디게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로그라이크 액션 게임으로 주인공의 주무기인 카타나를 바탕으로 한 경쾌함과 더불어 원소 마법을 통한 화려한 액션을 볼 수 있는데요. 게임 중 수차례 맞이하는 선택지에 따라 게임의 흐름이 달라지는 구성을 가지고 있어 이야기의 진행이 지루하지 않을 것으로 보여 기대되는 게임입니다. 이상으로 이번 주 제가 소개해드릴 스팀 넥스트 페스트 게임 소식은 여기까지이고요. 정보가 도움이 되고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바로 주간 추천 게임으로 이어지니 계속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 주차 첫 번째 추천 게임은 네바입니다. 그리스를 개발한 제작사의 작품으로 트레일러만 보더라도 전작과 비슷하거나 그 이상의 보는 즐거움을 주는 작품인데요. 게임의 기본은 투디 퍼즐 플랫포머이지만 전작과는 달리 액션 및 전투 요소가 들어간 것이 특징으로 게임 중간중간 늘어질 수 있는 구간에 긴장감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는 액션의 비중을 개발사에서 크게 잡은 것은 아니라서 등장하는 적들의 난이도가 높은 것은 아니기에 딱 지루함을 잊어버릴 수 있을 정도인데요. 이달 십칠 일 기준 스팀 평가는 압도적으로 긍정적으로 비주얼적으로 보는 맛이 좋고 배경음악도 이를 잘 뒷받침하고 있으며 전작에서 아쉬웠던 스토리나 대중성을 좀 더 보완하려는 노력이 보여서 좋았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단 세네 시간 정도의 짧은 플레이 타임과 이해하기는 쉽지만 잘 공감가지 않는 스토리는 단점으로 지적되고 있기 때문에 구입 전에 고려할 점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추천 게임은 마리오 파티 시리즈의 열여덟 번째 작품인 슈퍼마리오 파티 잼버리입니다. 슈퍼마리오 파티 시리즈는 가족, 친구 등 여러 플레이어가 모여 같이 하는 데 특화된 타이틀인데요. 무려 이십 명의 플레이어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역대 최대 규모의 슈퍼마리오 파티 게임으로 백십 개가 넘는 미니게임과 다섯 개의 신규 보드 및 두 개의 복귀 보드를 포함 총 일곱 개의 보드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한 오프라인 파티 게임 외에도 온라인으로 대결을 펼치는 쿠파 애슬론 모드 역시 포함되어 있어 콘텐츠적으로는 상당히 풍부한데요. 출시전 메타 평점은 팔십이 점으로 파티게임 특성상 메타 점수를 높게 받는 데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고 다들 언급하지만 이번 작품의 경우 점수가 꽤 좋게 나온 편으로 시리즈 내에서는 최고 점수에 해당되는데요. 기본이 되는 주사위 게임의 경우 익숙해지는데 어렵지 않으며 조작도 쉽기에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으며 이번 작의 경우 싱글플레이 볼륨도 더욱 확대되었기에 예전보다 좀 더 오래 가지고 놀 수 있어 파티게임을 즐기시는 분이라면 구매를 적극 추천하는 바입니다. 세 번째 추천 게임은 예전 유행하던 투디 대전 게임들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신작 블레이징 스트라이크입니다. 아포칼립스 세계관을 배경으로 혼란한 사회를 틈타 등장한 사악한 독재자들을 타도하기 위한 여정을 그리고 있는데요. 대전 격투 게임임에도 방대한 스토리 컷신과 풀 스토리 모드를 포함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열네 명의 캐릭터와 세 명의 히든 보스가 등장하며 현대적인 격투게임 메커니즘을 재해석한 러시 시스템이 구현되어 있어 스피디한 전투를 경험할 수 있는데요. 또한 일명 페르소나 에이아이라 불리는 독특한 시스템이 존재해 자신의 전투 스타일을 모방한 에이아이를 훈련시킬 수 있으며 이 에이아이를 다른 플레이어와 온라인 대결에 참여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이달 십팔 일 기준 스팀 평가는 부정적으로 소규모 개발사에서 만든 만큼 조작의 난이도 문제와 버그 등이 많을 수밖에 없는 작품이며 패키지의 경우 가격 또한 만만치 않기 때문에 좀 더 업데이트되어 많은 부분이 개선된 뒤 구입하시길 추천합니다. 네 번째 추천 게임은 내러티브에 초점을 맞춘 액션 어드벤처 게임 언노운 나인 어웨이크닝입니다. 플레이어는 탐구자 하루나가 되어 현세계와 겹쳐져 있는 신비한 이 차원인 심층으로 모험을 떠나게 되며 그곳에서 심층의 힘을 현실에 가져오는 법을 습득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심층의 힘을 이용해 인류의 역사를 바꾸려는 조직들과 사투를 벌이게 되며 적을 조종하고 총알을 피하는 등의 신비한 힘과 다채로운 액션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주인공 하루나는 더 위쳐 드라마의 예니퍼 역할을 맡았던 배우 애니아 찰로트라가 직접 연기해서 생생한 감정 연기를 제공할 예정이며 배경은 모리타니아의 사막과 인도의 정글, 그리고 십구 세기 포르투갈의 고딕 양식으로 수놓은 풍경까지 많은 지역을 탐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쉽게도 출시 전부터 시대에 뒤떨어진 시스템과 해당 게임의 주인공인 하루나의 게임 내 모델링에 대해 여러가지 비난 목소리가 많은 편이었는데요. 이에 대해 플레이어들의 관심조차 적어 패키지 선주문도 좋지 않고 기사조차 없어 흥행을 기대할 수 없을 듯 보입니다. 게임은 선형적인 싱글플레이어 형태의 구성이며 플레이 타임은 열두 시간 정도로 분량 대비 가격이 그리 싼 편은 아니기 때문에 구입을 원한다면 되도록 할인할 때 살 것을 추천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 주차 마지막 추천 게임은 올해 칠월에 발매된 일본풍 세계관의 액션 알피지와 타워 디펜스를 결합시킨 독특한 장르의 게임 쿠니츠가미 패스 오브 더 가디스입니다. 두 달 전 게임을 이번 주 또 소개드리는 이유는 발매 후 첫 할인에 들어갔기 때문인데요. 화복산이라는 무대를 배경으로 낮 phase에는 마을을 탐색하며 부서진 장치를 수리하거나 마을 사람들을 구출 및 직업 결정 배치하게 되며 밤 phase에는 주인공 소우와 함께 마을 사람들을 지휘하며 무녀 요시로를 지키는 게 이 게임의 골자입니다. 출시 후 액션과 전략 두 가지를 모두 느낄 수 있다는 점에서 평가는 나쁘지 않았으며 이달 기준 스팀 평가도 매우 긍정적이어서 디펜스 장르를 좋아하신다면 추천할 만한 작품인데요. 단지 게임의 볼륨이 적은 편이고 신규 아이피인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싼 편이 아니어서 정가에 구입하기에는 부담되는 작품이었습니다. 현재 스팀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판매되고 있으며 종료일은 이달 이십구일이니 참고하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잘 보셨나요? 스팀 넥스트 페스트의 경우 많은 신작들을 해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지만 올해 말부터 내년까지의 게임 트렌드를 볼 수 있기도 해서 시간이 되시면 꼭 한번 둘러보시길 바라면서 이상 저는 다락방지기 로라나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